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새 날을 주시고 또 말씀으로 기도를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옵시고 늘 십자가를 붙잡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복되고 거룩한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늘 함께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며 우리의 모든 아버지의 어려움과 문제를 내려놓고 주님의 아버지 말씀하시는 하나님 음성을 따라서 날마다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순종이 기적을 만들고 그 아버지 하나님 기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통로가 아버지 하나님 되는 줄을 바라보고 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통로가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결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온전히 아버지 헌신하며 살아가는 복되고 거룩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삼백이십사 장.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같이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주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아멘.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주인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 우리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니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엇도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 게네사렛 호숫가에 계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사람이 많이 몰려와서 더 이상 육지에 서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때 호숫가에 보니까 배가 정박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어부들로서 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발한 생각을 하셨습니다. 육지에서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되었으니 저 배에 올라서 복음을 전하면 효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얼른 빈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 빈 배에 예수님께서 오르셨는데 그 배의 주인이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말대로 육지에서 조금 배를 떼어서 그곳에 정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빈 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테이지가 되었습니다. 고기 잡는 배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밤새 수고하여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공허한 마음과 빈 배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지쳐있고 또 마음이 상한 상태입니다. 집에 가서 쉴 생각밖에 나지 않는 그런 공허한 상태, 더 이상 뭔가를 하기에는 힘이 부족한 그런 상태입니다. 밤새 수고해서 뭔가 소득이 있고 만선으로 돌아왔으면 힘이 날 텐데 밤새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뭔가 허탈하고 공허한, 허무한, 낙심되어지는 그런 피곤한 상태로 돌아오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 빈 배는 예수님께서 오르실 수 있는 또 가장 적합한 또 그런 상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또 비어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빈 배와 빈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돌아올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실패한 모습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낙심된 모습입니다.
그런 공허한 모습과 또 낙심된 모습은 우리가 피하고 싶고 또 경험해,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태인 것이죠. 그러나 그런 비어있는 그런 마음과 빈 배는 하나님께서 오르실 수 있던 가장 적합한 그런 상태임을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만선으로 돌아왔다라면, 물고기 가득 싣고 베드로가 돌아왔다라면 베드로의 성격에 예수님을 배에 오르게 하셨을, 할 수 있었을까? 불가능한 일이죠. 배에 고기가 가득 차 있었으면 예수님은 그 배에 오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빈 배였기 때문에, 빈 배로 돌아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오르실 수 있었고, 베드로도 마음이 비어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겸손한 그런 상태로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비어진 우리의 마음과 비어진 우리의 빈곤의 상태가 주님을 영접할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상태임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시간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 시간에 우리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룻이 나갈 때는 풍족하였지만 돌아올 때는 비어 돌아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어진 상태는 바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때로는 무너지고 넘어지고 자빠질 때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시간인 것입니다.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가장 절호의 시간이 되는 것이죠. 베드로는 다혈질적인 성격입니다. 누구 말을 잘 듣지 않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가 성공해서 돌아왔다면, 만선으로 돌아왔다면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얼른 들어가서 나는 이제 밥 먹고 쉬어야 된다라고 그냥 예수님 말씀을 무시하고 가버렸을 것입니다. 빈 배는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라는 거죠.
비어진 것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때로는 우리가 비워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가득 채워져 있는, 세상의 것으로 채워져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비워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비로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오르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주님은 찾아오셔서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보다 더 축복의 통로가 어디 있습니까? 나를 통해 주의 복음을 전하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가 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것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전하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밤새 고기를 잡고 와서 지금 피곤한 상태이고 더 이상 노를 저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깊은 데로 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부도 아니고 목수의 아들로서 나무를 만지는 그런 분인데 고기 잡는 그 전문가 어, 어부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을 할 때 누가 그 말에 수긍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밤새 수고하여 얻은 것이 없지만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리라고 하는 그런 위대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할 수 없는 상태지만, 하나님 말씀을 따를 수 없는 상태지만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베드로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고기가 깊은 데로 가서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고 다시 올렸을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딸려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잡혀가지고 옆에 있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들이 와서 같이 고기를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배까지 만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자신의 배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동료들에게까지 축복이 나누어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그 상황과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하는 것이 여러분 순종인 것입니다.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인 것이죠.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할 수 없을 때 하는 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을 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또 내 상태, 내 환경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될 것인가, 아니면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환경과 내 지금 상태를 따라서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그 순간에 결단하고 우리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은지를 우리는 선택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나는 지금 순종할 수 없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는 몸과 마음과 그런 모든 환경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내가 그물을 내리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인 거지요. 그 순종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 환경과 처지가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환경과 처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기에 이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기에 그 말씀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헌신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참된 생명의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의 모든 상황과 환경과 내 처지가 아니라 오직 말씀이 나의 기준이 되고 말씀이 나의 절대적인 가치가 되어서 불가능하지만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내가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고 뭐 거기서는 계산할 필요도 없고 거기서는 뭐 생각해 볼 필요도 없고 하나님 말씀 앞에는 우리의 어떤 다른 것이 사실은 통하지가 않습니다. 다 내려놓고 오직 말씀이기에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순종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자신은 지금 할 수 없지만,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주님이 말씀하시기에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는 그 순종의 믿음을 통해서 만선의 축복이 그에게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어있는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기적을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비어진 모든 배에 하나님 축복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비어진 우리의 심령 속에 말씀으로 채우시는 것입니다. 먼저 내 마음속에 우리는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배에도 축복으로 넘쳐나는 것입니다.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서 그 중요한 것은 비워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마음을 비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우리는 순종하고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그 말씀대로 우리는 날마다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기적으로 축복으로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 축복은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나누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말씀 앞에 너무나도 우리의 많은 경험과 생각과 상식과 또한 우리의 상황과 상태와 처지를 너무나도 거기 말씀 앞에 붙여놓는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하나님 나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내 상태가 그래서 뭐 이런 것 때문에 저런 모든 그 이유를 갖다가 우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절대적인 가치보다는 내 삶의 가치가 너무나도 더 크고 그것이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순종할 수 없는 삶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수 없고 그는 믿음이 아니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 우리는 그 앞에 엎드려져 내가 죄인임을 자각하고 하나님, 나는 주님을 따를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신앙인 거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축복을 주실 때도 겸손하게 엎드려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인 것이죠. 베드로는 만선이 되어 돌아왔지만 그가 교만해서 돌아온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삶은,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나 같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신 그 크신 은혜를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앞에 엎드려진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나를 따르라고 주님께서 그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 말씀 앞에 우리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말씀을 의지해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되고 우리 삶이 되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놀라운 기적, 또 하나님의 부으시는 놀라운 축복이 넘쳐나, 축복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까지 나누어지는 놀라운 기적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살아계셔서 우리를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또 말씀하시며 또 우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명령 앞에 나는 지금 순종할 수 없는 상태이고 상황입니다. 내 생각에 내 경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고 도대체 그 말씀이 타당하기나 한 것인가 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이지만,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내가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리라 결단하고 살아가는 베드로의 신앙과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서 베드로의 순종을 통해 주님께서 그 배에 만선으로 축복해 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의지해 살아가는 우리 삶을 통해 놀라운 우리의 삶의 기적과 축복이 넘쳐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축복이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그 하나님의 기적이 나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더 엎드려지게 하셔서, 하게 하셔서 내가 죄인임을 자각하고 깨닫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의지해서 함께 기도하며 여러분들 환자분들과 여러 어려움 당하는 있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